끼튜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정잉 언니가 저 마크 서버에 초대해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참고로 저 아무것도 몰라요. 시작구.
플레이에 앞서 악어의 놀이터 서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악어의 놀이터에는 기본적으로 다섯 개의 직업이 존재하고 여러가지 전투 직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네이션 연동 시스템도 존재하는데 토스가 스트리머에게 도네이션을 하면 금액에 맞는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과연 끠끼는 이 서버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
응.
끠끼님 안녕하세요. 처음 들어오셨는데 길드 가입비 내셔야 하거든요.
어, 뭐야, 호영님. <laughs> 안녕하세요. 어, 신입이에요. 돈 얼마 있으세요? 그 엄마 우정잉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정잉님이 초대했잖아요.
아.
초대한 사람이 만원 주는 풍습 있어요. 받으시면 돼요.
아, 초대한 사람에 만 원 주는 풍, 아. 그럼 아빠는 누구예요? 아까 중앙 뒤? 중앙이 어디지? 어, 호영님이다.
어, 꺾어.
어, 끼끼다.
아, 아, 안녕하세요.
꺾어씨. 엄마가 우정잉님이잖아요.
네. <laughs>
제가 만 오천 원 받게 해줄 테니까 저한테 이천 원만 주면 안 될까요?
만 원 받았어?
에이전트 수수료로?
왜?
아이, 원래 주는 거야.
아, 원래 주는 거예요, 만 원?
원래 받는 거야. 만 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 음.
보통은 만 오천 원 받아.
아, 지금 마이너스 삼천 원.
재수 없어.
맞아, 맞아. 그거 값, 나 재수 없어요? 응? 희영님이 집 지어주고 싶었대.
자, 어, 진짜?
다음에 봬요.
허영, 허영님 집 지어주세요. 엄마 찾으러 가. 아니, 엄마라고 부르는 거 맞아? 엄마가 어디 계실까? 아니, 근데 그 뭐지? 이거 서리해도 합법적인 서버예요? 괜찮아요? 서리해도? 아, 서리 안 하면 불법이에요? 아, 우리 엄마도 남의 집 서리 중이야? 원래 그런 거 보고 배워, 배우잖아, 자식이. 우측? 여기? 아, 저 강아지 집? 그 오른쪽 집? 아, 여기? 여기? 이거? <laughs> 아니야, 우리 엄마 집이 제일 예뻐. 근데 혹시 근데 이 세계에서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엄마 집 돈, 그, 그거는 폐륜이잖아. 어?
끼끼야, 내가 많이 늦었지?
잠깐. 엄마.
미안해, 많이 늦었지? 엄마가 일하고 온다고.
아니, 아니. 괜찮아.
들어가, 들어, 들어와, 들어와. 여기.
우리 집 짱 크다.
나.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 우리 침대는 있어?
응. 엄마는 밭에서 그냥 잤거든.
응? 그럼 죽으면 어디서 태어나?
그냥 마을에서 태어나 죽었어. 마을이랑 가까워서 나름 역세권이야.
아, 오키, 오키.
여기도 있어. 여기도 밭이고.
아, 어, 어. 오, 오, 오,
어, 조심해. 여, 여기도 밭이고, 여기도 밭이야.
오, 오, 내가 그러면 언니 없는 동안 비트 뽑아서 팔면 되나?
귀찮은데 괜찮겠어? 그냥 내가 두 시간 간격으로 들어올게.
아니, <laughs>
<laughs> 내가 들어, 들어와서 돈만 주면 되잖아.
언니, 아니야. 내가 나도 벌어야지. 아니, 내가 다이아 키울까, 다이아?
아유, 뭘 그런 걸 해. 손에 흙 묻히지 마.
비트 씨앗. 아니야, 내가 다이아 열심히 키울게.
오자마자, 오자마자 빚 있지.
어, 마이너스 삼천 원.
이거, 이거 해, 이거.
응?
이거 해- 내가 너 주려고 벌었어. 이거 써.
어, 언니, 근데 아까 전에 호영님이 들어오면 엄마가 만 원 줘야 된대.
응, 응. 엄마가 천천히 갚을, <laughs> 갚을게. 미안해.
아니, 근데 그거 진심이야?
어.
아, 그,
밑에도 줘야지. 얘는 부끄러워서 안 들어오네. 얘는 내
어, 탈 수 있나?
펫이랑 닮았다. 이거 탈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오, 우와.
근데 됐다 느려. 그리고 여기 뒤, 뒤에도 커다란 비트밭 있어. 일로 와봐.
그거 다 우리 거예요?
우리 거 아니야.
그러면 서리해도 되는.
몰래 하긴 해야 돼. 이런 밤 같을 때 하면 좋아.
엄마 들키면 어떻게 돼요, 혹시?
나 아까 누구한테 들켰는데 싹싹 빌어서 겨우 나왔어. 제발 한 번만 봐달라고 일단 아픈 딸이 있다고 하긴 했거든.
엄마가 도둑질해서 너 낳은 거란다.
나 도둑질해서 나 나왔대.
아, 뭐? <laughs> 그런 말 못 써!
맞아, 그런 말 하지 마!
야! 그런 말 듣지 마. 나쁜 애들이 놀리는 거야. 난 넌 나에게 아주 자랑스러운 딸이란다?
알았어. 엄마도 자랑스러워, 엄마야.
아니야, 그냥 옆에만 있어줘도 좋은데.
니네 엄마 비트 도둑.
아니, 엄마 누가 어, 니네 엄마 비트 도둑이래.
뭐?
아니, 나쁜 놈아. <laughs> 오늘 저런 말을.
니네 엄마 비트 도둑?
아, 안녕하세요. 어, 운영자님 오셨.
너, 너가 펭귄님 좀 데리고 있어.
아, 어. 아, 그쪽 안 보고 계셔. 언...
주의 좀 끌어줘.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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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언니, 언니, 엄마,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어떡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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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발, 발이 그냥 간다. 막 들어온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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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자식.
어떡해, 이거 파스, 파스, 파스 난리를 쳤어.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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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기가 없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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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일게. 내가 죽일게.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아니,
아, 어떡해.
우와, 어떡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내가 괭, 괭이 있어, 괭이 있어, 내가. 우리 그러면 비트 좀 팔고 올까?
아, 좋아. 다 뽑았다.
그니까, 가자.
엄마, 이렇게 비트 열심히 수확해서 나 낳아줬구나.
응.
어... 시프. 어? 엄마, 나, 나 팔백 원 생겼어.
아, 팔백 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아니, 이거 내가 엄마 없는 동안 밭을 다 그 벼로 바꿔놔야 되겠다.
아니, 아니야. 고생하지 않아도 돼. 나 그 여러 번 들어오면 돼.
아니야. <laughs> 내 열심히 키워놓을게. 오늘 밥이 아주 넘쳐요. 너무 좋아요.
이거 밥 몇 개 모으면 백이십 몇 개인가 모으면 그 투스코인으로 밥 교환할 수 있어.
응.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뽑기 할 수 있어.
시장템으로 할 수 있는 거구나. 응?
어? 어, 딸내미 어디 갔지? 끼끼야, 끼끼야, 끼끼야.
행복한 손이었다.
어디 간 거야? 오자마자 막 흙냄새, 비료 냄새 풍기니까 딸, 딸이, 아,
아니, 아니, 나, 나 귀환서 잘못 눌러서 마을로 가버렸어.
아, 아, 어쩐지 갑자기 없어져서 깜짝 놀랐어.
이제 전재산 사천 원이라고? 우리 그지 아니야!
너, 저, 저 누가 그래?
우리 전재산 가지고 놀려.
왜 그래? 나 방금 시장 갔다 와서 돈 많이 벌어왔어. 구백 원 벌어왔어.
백 원은 많이 벌었네.
응.
꾸미고 싶.
꾸미고 싶어?
아, 아, 아니, 아니, 괜찮아. 나 지금도 만족해.
나 남는 거 있어.
아, 남는 거면 물량 입어야겠다.
응. 꽤 이쁠라나?
어? 나 치장템 들어왔다.
거기 있어. 옷, 그거 마을 가면은 입어볼 수 있어.
아, 입어보고 올까? 옷가게 코인 엔피씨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쭉 가면 돼요.
음, 그래도 백원 로제.
이쪽? 여기, 여기? 아, 여기로. 우와! 여기. 내가 갖고 있는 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그래도 엄마가 준 거니까. 음.
한평생이 지난 후.
아, 그냥 진짜 광질하러 갈까? 나 광질을 제일 잘하긴 해.
어, 뭐야? 아, 뭐야, 끼끼야?
네.
아, 뭐야? 너 근데 왜 이런 해괴한 <laughs> 이걸 쓰고 다니는 거니?
아, 이거 받았어요. 부모님한테.
아, 너 부모님 누군데?
저 우정잉님이요.
우리 아들한테 사기당한 분이신데? 어, 저 온다.
호영, 호영님, 어?
아니, 아들내미 언제 또 이렇게 날들한테 분양했어?
아니 입도님, 저 너무 부족해요 지금 모든 게.
그럼, 그럼. 네. 뭐가 부족한데?
저 살아가는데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원래 사람은 부족하게 태어나는 거야.
약간 다 지나가는 사람들 보면 약간 열등감 느껴지고 막 그럼 지금.
아니, 근데 두 분은 같이 안 사세요?
아, 우리 집에다가 내- 들여놓긴 했어.
너는 뭐, 어? 다 가져다 받쳐주는 사람 있으니까 편하지?
저 지금 직접 돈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타트 지점이 다른 거란다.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는 그, 어? 만나가지고
아골프님 그럼 아무것도 안 해, 안 해주는 거야?
아니 뭐 그래서 지금 나보고 흙수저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 그니까 어떻게 엄마 앞에서 그런 말을.
더 이어서 뭔데?
이거 참 난감하네. 야, 끠끼야, 너 좀 번쩍해졌다?
엄마가 줬어요.
얼마 이 세상이 얼마나 험악하고 험난한데 알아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지.
너 따잖아.
아, 원래 아들.
너 따잖아.
그래야 나도 이 내가 이 세상에 없을 때 마음 편히 떠날 거 아니야.
그렇구나.
그럼 내가 언제 이 세상에 사라질지 아니.
일단 그 건축을 좀 하다가, 아니 건축 의뢰를 벌써 받아가지고
그러면 제가 돌 조금 지원해드릴 테니까 저 혹시 곡괭이 빌릴 수 있을까요?
효율 사 다이아 곡괭이 줄게. 그러면 요거 빌려줄 테니까
그럼 돌, 네, 돌 열심히 캐올게요, 호영님.
내가 재료 뭐 부족할 때 약간의 협력을 하는 걸로.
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끠끼시잖아.
멋쓰시잖아.
그 편 이십만 원이야.
얼굴이,
와, 지금 보자마자 인신공격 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 얼굴이까지밖에 안 했는데 왜 인신공격이에요?
아, 저 피해망상 있어서.
잘생기셨다고요?
이게 잘생겼다고요? 비꼬지 마세요.
<laughs> 아니, 잘생겼다 해서 그래.
네, 비꼬지 마세요.
멋있다. 사천팔백 원, 이천칠백 원, 사백팔십 원. 나 구천 원 벌었어. 아니, 근데 이거 비트가 답이 없었음. 도축업자? 응? 이거 누가 함? 어디, 어디 가야 돼? 도박? 방금 번 돈으로만 하죠. 유리 클릭하세요. 어? 복구했음. 잘 걸으면 되는 거 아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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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이거 왜 있는 거야? 오든이 지나간 거야? 어? 상자다. 여기 뭐야? 그러면 아까 그 상자 열면 혹시 좋은 거 나오나요? 만약에 진짜 상자면? 근데 소리 나는 애가 어- 누구예요? 어? 뿔? 아, 저거? 저거만 부시면 돼요?
아니 돈 받고 팔려고 했는데 저건 운이라 가지고 돈 받고 못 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그거
그래서 십만 원 꼬치 박았습니다. 네.
도중에 일단 다 끝나고 나서 그 섬 발견해가지고 그냥
네네. 네.
아니 멍청아 뭘.
따닥따닥 했거든요. 근데 다 금방 떨어졌어요.
안돼.
근데 그 종우님, 종우님이 그 섬 텔레포트 하는 거 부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이거 어떡해. 와. 와, 아니 이거 어떡해야 돼.
저랑 같이 배라, 배로 가실래요?
어 이거 진짜 어떡하냐?
무슨 배요?
아니야. 나 상자 열어본다? 안 열려. 그 소리 나는 한, 한 개밖에 없어요? 아 지금 많아? 그럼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죽는 게 이득 아니에요? 나 템 잃을 게 없는데? 나 기분 날아갈 것 같아 근데. 새벽이라 소리는 안 질렀지만 어! 세상! 아, 또 소리 질렀어요 그냥. 몰랐어요. 그랬구나.